안녕하세요, 테디킴입니다. 요즘 매복자덱을 많이 플레이 해보는 중인데요. 쓸 때마다 에코가 참 좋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업매복자 에코덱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8차선님도 만났으니 더욱 빡집중해볼게요. 에코 캐리덱은 5매복자의 점화단 시너지를 받아주기 위해 제리와 스카를 넣고 한자리에 가렌까지 넣어서 8렙에 완성됩니다. 스미치 캐리덱은 7렙 리롤을 치지만 업매복자덱은 8렙에서 롤을 치면서 에코 2성작과 스미치 3성작을 같이 봐주면 되는데요. 만약 자리가 남으면 케틀이나 럼블, 6호를 추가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럼 자세한 디테일은 플레이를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증강은 골드이군요. 무난하게 판도라 아이템으로 먹어줍니다. 초반에 이성이 붙은 기물에게 템을 넣어서 피관리를 해줍니다. 정찰해본 결과 매복자 빌드는 아직 없는데요. 집행자와 매복자를 같이 볼 수 있으니 일단 정손에 거결 만들어주겠습니다.
집에 가고 싶지?
필트오번 그 운명을 이룩할 것이다.
상대는 5렙의 바위까지 뽑아왔군요. 일단 집행 쪽도 양각을 봐주면서 로리스로 가져왔습니다.
죽고 싶을 만큼 해주겠어.
두 번째 증강은 판도라도 있으니 유물을 한번 먹어볼게요. 여명 카밀도 가능하지만 오늘은 에코 캐리니 조냐 같은 거 한번 넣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제 덱 방향은 매복으로 확정하도록 할게요.
에코템으로는 스미치와 동일하게 피바의 정손 거결이 좋습니다. 이충기나 복원을 넣기도 하는데 피바 거결이 생존력도 올라가고 더 안정적인 것 같습니다. 매복화공을 가는 덱이 있네요. 이런 식으로 덱이 겹치면 7렙 리롤에서 같이 망할 수 있으니 8렙 업매복각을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1성 에코가 2성 스미치보다 딜을 잘 넣고 있죠. 이건 고민 없이 전리품 폭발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증강전에 스카와 제리를 올릴 수 있다면 점화단 상징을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3점화와 4점화는 차이가 크기 때문에 에코 캐리덱을 한다면 점화 상징을 기억하세요.
날 찾았나?
리롤 없이 8렙까지 쭉 달립니다.
이제 8렙에 왔으니 좀만 롤을 쳐서 덱을 맞춰줄게요.
내가 와서 미안해.
자오는 늘 나와 함께야. 이번에도 마찬가지고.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날 찾았나?
이상현상은 보통 적당한 걸로 빠르게 골라주는데요. 우주의 중심이 이번에 버프 먹었으니 이걸로 하겠습니다.
미래는 우리 손에 달렸다.
일단 매복화공덱은 죽었군요. 이제부터 다른 덱들도 세지는 타이밍이니 롤을 쳐주겠습니다.
좀 죽어주셔야겠어.
이거 조냐 기다리는 거는 무리일 것 같고 적당히 쓸만한 유물 나오면 그냥 넣어줄게요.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자운에 온 걸 환영한다.
세계 최고 명문 전투사관학교에서 날 받아줬잖아. 절대 실망시킬 수 없지.
네 무모함은 역겨울 지경이고.
스미치와 에코 붙여주니 바로 피 100짜리 1등을 이겨주는 모습입니다.
총을 세 개쯤 들고 다니면 사과할 필요가 없어진다고.
오, 전리품 폭발로 징크스까지 아주 좋습니다.
자오는 늘 나와 함께야. 이번에도 마찬가지고.
거미줄 멋지지?
셋을 셀 동안 기회를 주지. 셋 끝이야.
날 찾았나?
잘 가.
자운이 미래다.
리롤과 유물에 신경 쓰다 보니 방막각과 치감을 놓쳤네요. 이건 카밀템보다는 방막각과 치감을 챙겨주는 게 더 좋았습니다.
총을 세 개쯤
카밀템을 돌려서 쓸만한 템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가만히 좀 있어봐. 총 좀 쏘게. 잘 가. 총을 세 개쯤 들고 다니면 난 너희를 믿어. 우리 서로를 믿자고.
역시 감시자 덱을 잡기 위해선 저항각이 있어야 합니다. 이제 한방피 남았으니 다 털어서 롤을 쳐줄게요.
난 내 방식대로 해.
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 변화는 좋은 거다.
깜짝 놀랄 준비 돼 있겠지? 각오해!
귀염둥이, 날 실망시키지 마. 자운이 미래다.
이거 에코 삼성각도 보이는데요.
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
자운은 네가 필요했었다.
떴다.
자운에 온 걸 환영한다.
후반 초밥에서 점화상징 은근 잘 나옵니다. 마지막 남은 상대는 육감시자 아카데미입니다. 빅토르까지 들어가 있네요. 그가는 크게 의미 없어서 돌려주도록 합니다.
각오해! 난 너희를 믿어. 우리 서로를 믿자고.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총을 3개쯤 들고 다니면 사과할 필요가 없어진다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